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누님이 미국에 살고 계십니다. 서양화를 전공하신 분인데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그림을 그려서 카운티에서 주최하는 전시회에 출품해서 입선하곤 합니다. 또 블로그에 글을 오랫동안 써왔습니다. 요즘 가독성이 있는 블로그를 만든다 해서 사진을 넣고 온갖 데코레이션을 하고 하는데 오직 글만 있는 블로그입니다. 그럼에도 구독자가 수천에 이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블로그 글들을 모아서 이번에 바람을 타고 라는 제목의 책을 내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지 있는데 그 중에 에세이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선 황실의 마지막 공주라는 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40년생 방년 82세의 이해경 공주. 공주는 뉴욕 맨해튼에서 54년째 살고 있는 진짜 뉴요커이자 음악을 전공한 예술가이다. 30년 넘게 컬럼비아 대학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했으며 은퇴 후 시니어 합창 지도와 마지막 황실을 알리는 일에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결혼할 뻔했는데 어쩌다 독신으로 평생 살게 되었나라고 지금이라도 기회가 주어진다면 결혼할 수 있다고 조크를 던지면서 강의를 시작하는 노익장의 모습은 단아하고 은은하고 아름다웠다. 그녀는 한국의 마지막 궁궐에서 K여고를 다녔다. 등하교는 궁에서 자동차로 오갔으며 점심 식사를 학교 별실 숙직실에서 따로 먹었으며 방과 후에 친구들과 자유롭게 어울려 놀 수도 없었다. 정해진 시간에 궁으로 돌아가야 하는 짜이고 구별된 일정 안에 있어야만 했다. 평범한 친구들이 얼마나 부러웠을까. 어느 하루 공주의 사춘기 여고 시절의 일탈의 일화는 이랬다. 마음 먹고 그날은 학교가 끝나자마자 단짝 친구 집으로 잠적해 들어가고 말았다. 친구와 시간 가는 줄도 모른 채 재밌게 놀았다. 늦도록 궁으로 돌아가지 못한 일로 황궁이 발칵 뒤집혀졌다. 죄인처럼 끌려 입궐한 공주에게는 엄혹한 궁 법도에 따라 처벌을 받아야 했다. 그러나 평소 공주를 살뜰하게 아껴주는 지밀 어머니는 의친왕 왕비죠. 마지막 왕비. 그녀가 감싸주어 가벼운 처벌로 넘어가게 되었다. 지밀 어머니의 각별한 사랑을 받은 이해경 공주는 그 후 의친왕과 왕비 사이의 장녀로 호적에 등재되는 진짜 공주가 되었다. K여고를 마치고 이여대 성악과를 졸업했을 때는 식민지하의 왕손으로서 삶을 살아내기가 그리 순탄치 않았다. 그때 어렵게 미국 유학길이 열렸으며 텍사스에서 다시 음악 공부를 마치게 된다.
간단하게도 그녀의 부친 의친왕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다. 의친왕 형제들은 자녀들이 없거나 번창하지 못했지만 의친왕은 10명 가까이 되는 부인에게서 22명의 자녀를 생산했다. 의친왕은 한량 중에 한량이었다. 일본은 의친왕의 객기 부리는 특별한 성정을 골치 아파할 정도였으니까. 강제로 일본으로 끌고 가면 일본 앞에서 내내 납작 엎드리고 저들이 좀 누그러질만 하면 다시 숨은 듯 조선으로 탈출하기를 여러 번 반복하곤 했다. 일본도 어쩔 수 없이 의친왕만은 아웃사이더 취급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 그는 탈출하듯 미국 유학길에 오르고 김교식 박사 등 당시의 유학파들과 지속적으로 독립운동을 지하운동처럼 맹렬하게 했다. 그 기록들을 컬럼비아 도서관에서 이해경 공주가 사서로 일할 때 찾아냈다. 공주는 평소 아버지 부친에게 품었던 원망과 반감이 많았었는데 의친왕의 기록을 통해 부친을 이해하게 되고 화해하게 되었다고 했다. 마지막 구황실의 배경, 일제시대의 3대궁, 황실의 생활, 의복, 음식, 법도 등 비록 주어진 시간 때문에 자세하게는 아니라 해도 이해경 공주의 산 증인으로서의 생생한 증언을 듣는 이들을 감동시켰다. 마치 사극 현장 체험을 하는 듯 했고 황궁을 산책하는 것 같은 기분을 맛보듯 했다. 역사의 뒤안길을 오랫동안 묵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오늘 하루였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